지난 이야기! 발전에 필요한 공룡들을 폭풍 taming하고 집터의 토대까지 말끔하게 깔아놓는데 성공한다. 뭐 아르젠 이거 못하고 가면 되는데 이거?
기분 좋잖아.
이거 아니야?
이거 지금 내가 쳐다보고 있는 거. 내가 집토대 더 넣으려고. 기다려봐. 5개 더 만들고 있거든.
좋구만. 내가 취수관도 한번 되나 한번 보게.
어, 대장간이랑 보관함이랑 작물밭 있는데 작물밭 자리 안 모르면은 그냥 대장간에 넣어놔 나중에. 오케이, 끝. 가자. 공화로 철 몇 개 필요했지? 철 2개?
2500개. 2500개요.
존나 캐야 되네. 5,000개 캐야 되잖아. 아, 하루나 더 지어놓을까? 안킬로로. 오케이.
그것도 좋지.
공화로 3개 돌려, 이번에?
지야.
저기는 서버 이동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, 뭔가.
여기? 철캐서 왔다 갔다 하는 거? 그래. 이렇게.
이거 유니콘 서버에 하나 있는 거 아니에요?
맞아, 맞아.
여기 하나 더 있는데.
네, 서버마다 하나밖에 없어. 그러니까
아, 그게 그거야. 타이밍 하면은 리셋.
맞아, 다시 젠데. 서버에서 하나만 딱 젠되는 거야.
으야, 으짜, 으짜. 아, 집, 근데 이거 대장간을 지금 못 짓겠어. 일단 그냥 보관함만 지어놓을게. 대장간은 공화로 지으면서 같이 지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래, 그래.
오! 야, 취수관 된다. 뭐지?
나이스!
야, 개꿀이다.
야, 그럼 물통 안 해도 된다고?
어어어.
야, 미쳤다.
진짜 미쳤다.
작물밭 바로 올려볼까?
어, 좋지, 좋지.
미리 작물 키우고 여기서 양 좀, 케이크 좀 만들어서 taming 하자고.
어, 그치, 그치. 아니, 그냥 그거 만들면 되지. kibble 만들면 되지.
오케이, 오케이. 아, 근데 kibble은 알 때문에 귀찮아가지고.
그건 또 맞아. 하지만, kibble이 좋지. 작물밭을 어디다 지어야 좋을라나? 야, 물 판정되네, 여기. 물속이라고 나오네.
아, 진짜?
어, 야, 물도 마셔진다.
<laughs> 레전드네.
<laughs> 야, 개 좋은데, 여기? <laughs> 야, 물도 마셔지고. 개꿀이구만. 어, 안킬로 됐다. 와, 드디어 철. 안킬로 한 마리 데려갑니다. 야, 저거 안킬로는, 아, 나코베리 먹인 지 얼마 안 된 거지, 얘. 그래도 보고 가야겠다. 나코베리 다 먹이고 와야지.
섬유.
가자,
야, 섬유 너가 다 가져갔냐?
어, 갖다 줄게. 집 가는 중.
야, 그 대장간에도 집토대가 있네. 11개나.
아, 진짜?
제가 만들어놨어.
오,
오, 역시 일 잘해.
1500시간 아니야? 150이 아니라?
야, 근데 누가 자꾸 소리 지르는데? 야, 누구야? 무섭게 소리 지르지 마.
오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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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난, 어?
헐!
뭐야, 뭔데?
저 새끼 죽여!
뭐야, 이거. 다 죽여.
UT, UT.
아, 저거, 야, 안킬로 망했다, 그냥, 야. <laughs> 내가 조련이 50%야.
진짜. 야, 저거 진짜. 아니야, 알 받는 애로 쓰면 돼.
아, 왜 하필 안킬로 때리냐? 아, 뭐해? 아, 이거 타겟팅 왜 이래?
아,
아, 짜증나.
안킬로 죽었어? 안 죽었지?
안 죽었어. 몇 퍼인 줄 알아?
어, 다행이야, 다행이야.
33%야.
야, 괜찮아. 알바지로 쓰면 돼. 알바끼 하면 돼. 암컷이라. 어차피 70%에서부터 망했어.
야, 이게 뭐야? 깜짝이야, 씨.
아, 나 배고파서 피달아. 미치겠네. 먹을 거 있는 사람, 고기 좀.
어, 대장간에 고기 있던데?
아,
아니, 왜 때려? 뭐 하는 거야, 씨. 응? 죽고 싶어? 넌 내 몸피 갑옷이 될 줄 알아라.
야, 안킬로 조심해. 안킬로 조심해! 씨. <laughs> 정신없네. 어, 안킬로 됐다, 야.
뭐야.
야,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아, 진짜 빨리 되지. 어,
야, 큰공 몇이냐, 걔는. 야, 얘는 그냥 넣어놓을게.
나는, <laughs>
<laughs> 226이네.
너 반응이 너무 웃긴걸?
야, 야, 얘 어디가? 들어가, 들어가. 226? 오! 야, 얘 잘 떴네. 340짜리.
아, 제가 조련 효율 90, 뭐, 누구 말하는 거야?
얘.
아, 제 첫 번째로 나네?
첫 번째 안에, 첫 번째 안에 잘 떴는데?
나이스, 나이스.
철만 캐면 돼, 철만.
우와.
쭉 휘둘러 쭉.
아, 그거 안, 넣어놓는다.
다 버려. 어? 네.
아, 너무 평화롭다.
정말.
이거 계속 이렇게 몇 시간째 싸움도 안 하고.
그니까, 평화가 유지됐으면 좋겠다. 테크 깰 때까지. 철 좀, 아, 돌 좀 버려줘. 무거워서 나 못 움직여.
개무겁네.
어?
야, 기절했어. 뭐야. 야, 원영이 기절했어.
뭐야?
왜?
<laughs> 몰라. 목말랐나?
아, 탈수네.
배고팠나?
저 좀 죽여줘요.
<laughs> 아, 죽여줄까?
<laughs> 레전.
네.
아, 존나 웃겨. 갑자기.
아, 뭐야.
아, 존나 웃겨, 진짜. 아, 진짜 개웃기네.
깜짝 놀랐네.
<laughs> 아, 진짜 존나 웃기네. <laughs> 갑자기 안킬로에서 내려지더니, 우어, 이러고. <laughs> 기다려봐. 템 아르젠에 넣어놓을게, 이거. 너 거.
네.
다 넣었어, 다 넣었어. 여기다 빼면 돼. 야, 형우, 철 뿌릴게. 받아줘. 철 뿌려요.
잠깐만. 뿌려, 뿌려.
뿌렸어, 뿌렸어.
밑에도 철인가?
이거 철이야. 내가 주워서 던질게. 높구만, 여기 아주. 됐어. 이제 돌 버리면 될 것 같아, 이제. 일단.
나 돌 주워 가야겠다.
돌 버려, 돌 버려. 왜? 돌 어디다 쓰게? 돌 저기 다 버려.
나 스파크 파우더.
야, 나 떨어지냐?
그거 다 돌이지?
돌 말고 딴 것도 있어요.
부싯돌도 있을걸? <laughs> 존나, 사방팔방 뿌리는 거 아니야, 너무?
그런걸?
<laughs> 그냥 인벤 열어서 가져가. 됐어? 다 뿌렸어?
네.
아, 그래? 무겁네. 이거 다시 한번 갔다 와야겠다.